안녕하세요. 닥터지노의 병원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의사 이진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펜타힐의 활력퀸 오간입니다.
예.
아,
어, 막 활력이 막 돋는 느낌이에요. 어, 어, 활력 돋아.
어우, 더워, 더워, 더워.
아, 자, 자, 우리 활력퀸님, 그 오늘의 사연을 읽어주세요.
<laughs> 벗어야겠어. 네. 네, 사십 대 여자분이시고요.
갑자기 보자.
진호 원장님 강의 듣고 슈퍼 요오드 하루 네 알씩 공복 복용 중이에요. 이제 이십 일 되었고 첫날, 둘째 날 두통과 울렁거림, 어지러움증 제외하고는 면역 반응 없습니다. 저탄고지라고는 하지만 명절과 중국 여행으로 삼 킬로그램 증량 상태인데 평생 하루도 틀리지 않, 틀리지 않던 생리가 없어요. 임신인 줄 알고 검사까지 했다는요? 아, 검사까지 했습니다. 다행히 임신은 아니나 제가 바뀐 거라곤 요오드 섭취밖에 없었는데 이게 영향이 있을까요? 배가 터질 것 같아요.
제가 볼 때는 이게 배가 터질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.
<laughs> 많이 먹었어!
아니, 이건 요오드 때문이 아니라니까.
<laughs> 고탄 저지를 한 것 같아.
아니, 이게 아니 저탄고지로 삼 킬로그램 쪘는지 고탄 저지를 해서 삼 킬로그램 쪘는지가 안 나와 있어요, 이게.
명절과 중국이 잘못했네.
아니, 요오드를 먹고 여러 가지 명예는 많은데 생리가 안 나오는 건 사실 거의 없, 없다고 봐야 돼. 생리가 안 나온 생리가 나오는 경우 있었어요.
그쵸.
근데 생리가 안 나오진 않아. 왜냐면 요오드는 분비의 key nutrient이기 때문에 생리가 안 나온 것도 나온다고. 침도 나오고, 어,
음,
다 나와.
막 눈물도 나오고 막 뭐가
음,
눈물도 나와.
나와야 되는데 이건 안 나오는 거잖아요.
그쵸.
제가 볼 때는 안 나오는 경우는 그나마 있는 거라고는 저탄고지 했을 때 좀 안 나오는 분이 가끔 있었어요.
음,
아.
그건 약간 체질적으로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
음,
생리 좋아진 분들이 더 많은데 생리가 그 약간 불규칙해진 분도 드물게 있었어요.
음, 음.
그래서 그거의 원리, 그거가 같은데 그렇게 하면서 그거를 삼 킬로그램 찌도록 했다는 거. 내가 볼 때 그게 원인인 것 같아.
삼 킬로그램가 배로 갔을 수도 있어.
어.
배가 터질 것 같아.
<laughs> 그래서
아, 몸이 놀란 거죠. 아. 근데 이분은 평생 하루도 틀리지 않는 생리가 없었는데 이거는 요오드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남아있는 거는 뭐 임신 아니라고 미리 얘기를 하셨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건 이거밖에 없는 삼 킬로그램 증량 상태인데 저탄고지를 증량했는지 아니면
음, 음, 음.
고탄 저지로.
고, 고탄저지를 증량했는지 하여튼 두 가지 다 체중 증가라든지 그냥 저탄고지는 체중이 안 증가해도 생리가 좀 틀린 경우가 있으니까 고, 거기서 한번 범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안 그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. 음.
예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, 예.
어, 재밌네요.
자, 그러면은, 음, 예, 그렇게 하고, 만약에 좀 범인을 못 찾으셨으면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올려주세요.
네.
예. 예.
네.
안녕.
중지.